오니지레이스 그립을 경험해본 적이 있나요? 마라톤이나 트레일러닝 시 배번호가 흔들리거나 떨어지는 불편함을 완벽히 해결해주는 오니지 마라톤 배번호 고정 클립은 탁월한 선택입니다. 네 개 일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번 사용 가능하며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뛰어납니다. 사용 후 많은 러너들이 한 번도 배번호가 흔들리지 않아 경기 집중에 도움이 되었다. 간편한 고정력 덕분에 스트레스 없이 레이스에 임할 수 있었다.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신용카드 전표 및 현금 영수증 발급이 가능해 구매 후 관리도 편리하며 제조일자가 명확해 신선한 제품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신뢰를 더합니다. 레이스 중 배번호 고정에 고민하는 모든 러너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